자, 가봅시다. 이 번 질문 가볼게요. 자, 아이의 심경 변화로 가장 적절한 것은? 이라고 물어봤죠. 자, 심경 변화를 물어보는 문제였었고요. 자, 뭐 내용 자체가 어렵지는 않지만 확인은 해보셔야 됩니다. 자, one evening이라고 하면서 어느 날 저녁, just three days before the Olympics were to begin 이라고 얘기를 했죠. 자, just three days, 삼 일이래요. Before, 뭐 하기 전 삼 일, the Olympics, 올림픽이 were to begin, 시작하기 전 삼 일에 그러면서 my father, 나의 아빠가 called me, 나에게 나를 부르셨습니다. Into the kitchen, 부엌으로 나를 부르셨습니다. 자, with a very stern look이라고 했죠. stern이라고 하면 근엄한이라는 뜻이었고요. 그래서 매우 근엄한 모습으로, 이때 look은 모습이라는 명사가 되죠. 그래서 매우 근엄한 모습으로 he said, 그가 말했습니다. 이런 거 look에다가 또 s 붙여서 looks 이렇게 쓰면 바로 틀리죠. 앞에 with라는 전치사 때문에 주어 동사의 형태는 절대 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he said, 그가 말했습니다. 리사야, what do you plan? 너는 무엇을 계획하고 있니? To do, 할 것을. After the Olympics are over, 올림픽이 끝난 후에 뭘 할 걸 계획하고 있니? 이렇게 질문을 던진 거네요. 자, his question was like a bucket이라고 얘기를 했죠. 그의 질문은 be like, 우리 be like를 쓰면 뭐뭐와 같다라는 뜻이었죠. 그래서 그의 질문은 뭐뭐와 같았습니다. A bucket, bucket이라고 하면 양동이라는 뜻이었고요. 뭐의 양동이? Of ice cold water, 차, 얼음으로 된 차가운 물의 한 양동이와 같았습니다. 그런데 어떤 being poured, 쏟아지는. 근데 어디 위로? On me, 내 위로 쏟아지는. 어, 그럼 앞에 부분에 심경이 딱 나오죠? 어, 얼음덩이, 얼음 한 양동이가 내 몸에 쏟아지는 것 같았대요. 그럼 바짝 어는 상태가 되겠죠? 그래서 앞에 부분에 be was like를 쓰면서 like라는 전치사 뒤에 a bucket of ice cold water가 의미상의 주어가 되고 앞에 있는 전치사에 걸리면서 전치사 like의 목적어로 ing가 등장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앞에 있는 이 ice cold water 양동이의 입장에선 쏟는 게 아니라 쏟아지는 거죠. 그래서 being poured라는 형태로 being 피피를 쓰고 있는 거고요. 항상 심정이나 분위기 이 문제들은 당연히 문제 수준 자체는 낮지만 대부분 에세이나 이런 부분에서 많이 따오기 때문에 어법 문제로 바뀌게 되면 굉장히 난해해집니다. 좀 잘 보셔야 돼요. 그래서 being poured on me, 그럼 앞에 부분에 심경은 딱 나왔겠네요. Discouraged, 낙담하는, 의기소, 의기소침한. 어 그럼 당연히 이 상황에서 뭘 할래? 라고 했을 때 ice cold water 한 양동이가 떨어 머릿속 몸에 떨어진 것 같으니까 discouraged는 일단 맥락이 괜찮죠? 낙담스러움. 그리고 bored는 지루한, 지루한 건 당연히 안 되고요. relieved는 안도하는, 안도하는 상황 아니죠?
Pleased 기쁜, 기쁜 상황 아니고 jealous 질투하는 상황도 아니겠죠. 일단 정답은 일 번으로 쉽게 나올 거고요. 자, 그러면서 뒤쪽에 forced to face the reality beyond the summer라고 얘기를 했죠. 자, force가 뭐뭐 하도록 강요하다라는 표현에 타동사였었고 대부분 force는 force 목적어 to 부정사를 쓰잖아요. 그래서 목적어가 to 이하 하도록 강요하다. 어, 그런데 목적어가 없이 쓰이면서 이때 forced가 뭘로 쓰인 거고요? 피피 분사 구문으로 쓰이고 있는 거죠. 강요를 받으면서, 근데 뭐 할 것을? to face 직면할 것을 강요받으면서, 근데 뭐에 직면할 것을? The reality 현실에 직면할 것을 강요받으면서 뭐를 뛰어넘어? Beyond the summer 여름을 뛰어넘어, 즉 여름이 지나 현실을 직면할 것을 강요받으면서. 당연히 분사구문을 썼는데 주어가 없다는 건 주절의 주어와 똑같은 거죠. 그러니까 나의 입장에서는 강요를 하는 입장이 아니라 아빠에 의해서 강요를 받고 있는 입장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자리에 forcing이 아니라 forced 피피 쓴 거 잘 보시라고요. 그러면서 I answered 나는 대답했습니다. Rather weakly 상당히 weakly라고 하면 약하게 라는 뜻이었죠. 여기서의 약하게라는 의미는 뭐 힘없이 요 정도로 해석이 되겠죠. 그래서 상당히 힘없이 대답했습니다. I don't know 모르겠어요 아빠. I guess 나는 추측합니다. I will just have to get a job. 내가 직업을 가져야만 할 거라고 추측합니다. Since I didn't get into any of the schools 라고 얘기를 했죠. 이때 since는 맥락상 때문에라고 해석이 되겠네요. Since 뭐 때문에 I didn't get into, get into는 들어가다 라는 뜻이었죠. 내가 들어가지 못했기 때문에 any of the schools 학교들 중 어떤 곳에도 들어가지 못했기 때문에 I wanted to go to 내가 가고 싶었던 어떤 학교에도 가지 못했기 때문에. Well, 글쎄, he said 그가 말했습니다. 아, 여기까지 딱 봐도 굉장히 좀 우울하죠. 야, 너 그 올림픽 끝나고 뭐 할 거야? 그때 아, 저 학교도 다 떨어지고 했으니까 그냥 뭐 직업 얻고 해야죠. 이렇게 얘기하는 상황인 거죠. Well, 글쎄, he said 아빠가 말했습니다. You might not want 너는 원하지 않을 것이다. To start 시작하는 것을 fill out 우리 fill out이라고 하면 채우다라는 뜻이었죠. 그래서 fill out any job applications 어떤 이 직업 어플리케이션은 신청서라는 의미가 되겠죠. 신청서 또는 지원서. 그래서 어떤 직업 지원서를 작성하기 시작하는 걸 원하지 않을지 모른다. Too soon 그렇게나 일찍 이렇게 얘기한 거고요.
그랬더니 when I gave him a confused look. 자, 내가 gave him 그에게 줬을 때 뭘? confused look. 이제 요런 거 잘 보셔야 됩니다. 우리 confuse는 당황스럽게 하다라는 의미로 감정 유발 동사죠. 원래 감정 유발 동사는 사물 수식할 땐 ing, 사람 수식할 땐 피피예요. 근데 뒷부분에 look이라는 표현으로 모습이라는 표현이 나왔죠. 그런데 내가 아빠에게 어떤 모습을 줬을 때, 당황스러워 하는 모습을 줬을 때, 지금 여기서의 confused look은 나의 모습인 거죠. 그럼 나의 모습은 아빠를 당황스럽게 하는 거예요? 당황스러워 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어, 당황스러워 하고 있는 내 모습인 거죠. 이해됩니까 여기? 그래서 이 자리에 confusing이 아니라 confused 요거 쓰는 거 잘 보셔야 됩니다. 감정 유발 동사가 사물을 수식하는데 ing가 아니라 피피를 쓰는 요런 특이어법들을 잘 봐두셔야 돼요. 요런 애들은 여러분들이 명확하게 봐놓지 않으면 틀릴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confusing이 아니라 confused look이에요. 그래서 내가 그에게 혼란스러워하는 모습을 줬을 때 he smiled broadly. 그는 크게 미소 지었습니다. broadly는 크게, 넓게. 자, 리사, 리사야. After you go to the Olympics라고 얘기를 했죠. After를 쓰면서 뭐뭐 후에, you go to the Olympics. 네가 올림픽을 간 후에 you are going to college. 너는 대학에 갈 거다. 여기서의 네가 올림픽에 간 후에라는 이 말은 올림픽 이후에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죠. 뭐 올림픽을 보러 가거나 이런 의미일 수도 있고요. You are going to college. 너는 대학에 갈 거다. Then 그리고 나서 he handed, hand는 건네주다. 그는 건네주었습니다. Me 나에게 a letter 편지를. 그러면서 that stated, state가 동사로 쓰이면 언급하다라는 뜻이었죠. 언급하는 편지래요. That I had been accepted. 내가 받아들여졌다는 것을 언급하는. 아니, 당연히 이 편지에는 적혀 있는 거죠. 그럼 편지에 당신은 합격했습니다 라고 쓰는 이 내용은 내가 편지를 받기 이전에 쓰는 거죠. 이해됩니까? 그래서 stated 쓰면서 that I had been accepted 쓰고 있는 거 주의하시고요. And 그리고 was receiving financial grants라고 얘기를 했죠. Was receiving 받는다는 것을 언급했습니다. 뭘? financial grants 재정적인, 우리 grants라고 하면 보조금이라는 뜻이었죠. Grant가 동사로 쓰이면 부여하다, 주다라는 뜻이고 grant가 명사로 쓰이면 보조금이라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재정적인 보조금을 받을 것이라는 것을 언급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to go to a four-year university 사 년제 대학에 가는 재정적 보조금을 받을 거라고. 어, 대박 좋은 거죠.
자, I screamed. 나는 소리치고 점프 뛰었습니다. 위아래로. 자, my father gave me. 나의 아빠는 나에게 줬습니다. A huge hug. 커다란 포옹을 주었습니다. And we danced. 그리고 우리는 춤췄습니다. Around the kitchen together. 부엌 주위에서 춤을 췄습니다. Singing. 노래 부르면서. 당연히 콤마 찍고 ing로 분사 구문이죠. Joyfully. 즐겁게 노래 부르면서. Go! 리사! Go! 리사! 이러면서 이제 춤을 췄겠죠. <laughs> 자, 미안합니다. 괜히 했네요. 숨만 차네. 재미도 없고. 씨. 자, 그래서 이 글에서의 심경 변화는 너무 쉽게 일 번 discouraged와 delighted로 나오겠고요. 아우, 이런 모습 여러분들 상상하면 너무나 좋죠. 자, 좀만 고생합시다. 이게 옛날에는 이런데요. 이건 옛날 글이죠. 옛날 글. 요즘에는 어때요? 요즘에는 이제 일 차 합, 일 차 합격 발자 발표하고 나서 이제 추가 합격자 발표를 하죠. 추가 합격자 발표 기간에 휴대폰을 꼭 계속 들고 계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휴가 추, 추가 합격자 발표가 나와서 내가 추가 합격이 됐어요. 근데 한 번 전화를 했는데 내가 전화를 안 받아요. 그리고 한 번 더 확인 전화를 합니다. 근데 한 번 더 확인 전화를 했는데 전화를 안 받아요. 일단 나한테, 그 다음 부모자, 그리고 한 번 한 번 했는데 전화를 안 받는다. 그럼 다시 학생, 그리고 다시 부모님. 이렇게 해서 네 번 전화했는데 안 받는다. 그럼 그냥 합격 취소입니다. 네 번 이렇게 전화했는데 전화 연결이 안 되거나 다니겠다 안 다니겠다 추가 합격 당시에 다니겠다 안 다니겠다 얘기를 안 하면 그냥 합격 불효, 합격 무효예요. 그리고 다음번 추가 합격자한테 무조건 넘어갑니다. 이해돼요? 무슨 말인지? 이거 꼭 알고 계셔야 돼요. 그것 때문에 선생님 가르쳤던 제자 중에 한 명이 의대를 떨어졌습니다. 진짜 실화예요. 진짜 실화. 정시로 의대 떨어지고 얘가 연대, 아, 연대 씨, 무슨 과였지? 과가 좀 이상한 거였네. 무슨 하여튼 연대에 무슨 그냥 일반 그 과에 붙었어요. 근데 얘가 아 화공과였던 것 같아. 화공과. 연대 화공과에 붙었는데 의대를 생각하고 계속 공부를 했던 애야. 근데 의대를 썼던 게 수시가 다 떨어졌어. 그리고 이제 정시 때 아 그럼 여기 여기 써야겠다라고 해서 화공과를 넣어놨는데 화공과도 일 차 합격을 한 거예요. 아 그럼 이제 화공과 붙었구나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아버님이 걔가 이제 아버님하고 둘이 살거든요. 그러니까 아버님이 이제 연대 붙었으니까 에이 그래 그럼 얘는 이제 연대 가겠지 이렇게 생각을 하고 그래 연대 갈 거다라고 딱 생각을 한 거예요. 근데 아버님한테 전화가 온 거죠. 아버님 축하드립니다. 합격하셨습니다. 라고 얘기했더니 아예 됐어요. 저희 아들은 갈 때 정해졌습니다. 그리고 전화를 끊어버리신 거죠. 그래서 의대를 떨어졌습니다. 정말 실화예요. 실화. 실화. 그런데 그 이후에 뭐 다시 재수해라 막 이런 얘기들 많이 했으나 그냥 재수하지 않고 연대 화공과를 계속 다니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막 이런 케이스들이 진짜 많아요. 그리고 연락이 안 돼서 추가 합격이 됐는데 그게 미뤄지고 그게 아예 없어지거나 이런 케이스들은 진짜 다반사입니다. 굉장히 많아요. 특히 문과 쪽 계열보단 이과 쪽 계열이 이게 되게 심합니다. 이과 쪽은 추가 합격생이 어마어마하거든요. 그러니까 막 백 명, 백오십 명, 막 추가 합격생이 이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막 그러면서 그런 거 놓치지 않도록 또 막 어, 수능 끝나고 이제 다 끝났다 생각하고 막 맨날 술 꼬라 마시고 비둘기 밥이나 주고 돌아다니다가 그런 전화 못 받고 이러면 큰일 나는 거예요. 오케이. 자, 요 지문은요, 일단 내용 정리 한번 해 놓으시고요. 뭐 내용 정리는 뭐 할 것도 없겠죠. 근데 다른 부분보다 문법 문제가 상당히 좋습니다. 요놈. 그래서 being poured라는 요 부분 형광펜 칠하시고 일 번 하나 해 놓으시고요. 앞에 like에 걸리면서 목적어로 쓰이는 거예요. 어, bucket of ice cold water는 의미상의 주어가 되는 거고요. being poured 다시 한번 확인. 그리고 네 번째 줄에 forced 형광펜 칠하시고 피피로 시작하는 PP 수동 분사 구문 사용하고 있는 거였죠. 그리고 윗부분에 confused look, 이때 confused 요놈도 아주 특이한 거였습니다. 사물을 수식하는데 감정 유발 동사가 피피의 형태로 사용되고 있는 거죠. 그리고 밑에 부분에 had been accepted, 당연히 받아들여지는 게 언급하는 것보다 먼저인 거죠. 그래서 had been pp 쓰는 거 과거 완료 수동태. 그리고 마지막에 분사구문으로 singing ing까지 요 정도에서 밑줄형 어법 문제 나오기 충분히 괜찮습니다. 확인 한번 해 놓으시고요. 오케이, 뒤쪽으로 가서 삼 번 지문 가봅시다. 자, 삼 번 지문은 주장을 물어보는 문제였었죠. 자, 주장을 물어보는 문제는 지문 전체적인 내용보다는 이 사람이 하고자 하는 말이 뭐냐를 찾아내야 된다고 했습니다. 뭐 설마 아직도 main idea 문제 하는데 처음부터 끝까지 다 읽고 푸는 학생은 없겠죠. 아니, 다 읽고 풀어서 백 퍼센트 맞출 수 있고 시간 내 문제를 풀 수 있다면 그렇게 하셔도 됩니다. 그렇게 능력이 된다면. 근데 난이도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꼭 스킬 갖고 푸는 연습을 하셔야 된다고 했어요. 그래야 낚이지 않고 정답을 딱 찾아낼 수 있습니다. 자, 갑니다. 필자의 주장. 자, globalization 세계화죠. 그래서 세계화와 and 그리고 technological innovation 기술적인 혁신이래요. 이노베이션은 혁신. 그래서 세계화와 기술적 혁신은 are key drivers라고 얘기를 했죠. 우리 드라이버라고 하면 원래 드라이브가 운전하다라는 뜻도 있지만 이끌다 또는 추진하다라는 뜻이 있죠. 그래서 우리 드라이버라고 하면 얘가 명사로 무슨 뜻이 있냐면 추진력이라는 뜻이 있어요. 또는 조금 어려운 말로 동인이라고도 얘기를 하고요. 뭔가를 하도록 이끄는 요소라는 뜻이죠. 그래서 그냥 추진력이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세계화와 기술 혁신은 주요한 추진력입니다. 뭐에? socio-economic 사회 경제적 transformation이라고 하면 변화죠. 그래서 사회 경제적 변화에 있어서의 주요한 추진력입니다. 이 세계화와 기술 혁신이 뭐를 사회 경제적인 변화를 이끄는 겁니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고요.
자, experts, 전문가들이래요. 자, 부연 설명을 해놨네요. Not always decision makers. decision maker라고 하면 의사결정자죠. 항상 의사결정자는 아닌, 그러면서 unfortunately, 불행히도. 아니, 이 사람의 입장에선 expert, 전문가가 항상 의사결정자였으면 하고 바라는 거예요. 그런데 불행히도 항상 의사결정자는 의, 의사결정자인 것은 아닌 전문가들은, 이렇게 표현을 해놓은 거네요. 이런 전문가들은 know, 알고 있대요. 뭘? The virtues. 우리 virtue라고 하면 미덕이라는 뜻이 있죠. 근데 미덕이라는 뜻과 함께 장점이라는 뜻도 있어요. 여기서 당연히 미덕, 악덕을 얘기하려는 게 아니죠. 장점이라는 의미로 쓰이고요. 자, 이 전문가들은 알고 있습니다. The virtues. 이 장점과 and dangers. 위험을 알고 있습니다. 뭐에? Of the former. 자, the former이라고 했으니까 요건 전자라는 뜻이었죠. 우리 전자라는 단어가 나오면 당연히 뒤쪽에 누가 같이 따라 나오는 게 일반적이고요. 후자라는 말이 따라 나오는 게 일반적이죠. 영어에서 전자와 후자는 앞에 두 가지 언급이 있을 때 두 가지 중 먼저 언급된 애를 전자라고 하고 뒤에서 언급된 애를 후자라고 표현을 하죠. 당연히 여기 나와 있는 이 전자는 다른 말로 표시하면 뭘로 표현할 수 있고요? that이라는 표현으로 바꿔 쓸 수 있어요. 우리 영어에서 전자라는 표현은 that이라는 표현으로 바꿨습니다. 왜냐하면 that은 멀리 있는 대상을 지칭하기 때문에 뒤쪽에 있는 애보다 더 멀리 떨어진 앞쪽 애를 가리키게 되거든요. 그에 반해서 뒤에 나오는 후자라는 표현은 누구로 받아주고요? this로 받아줍니다. this는 거리상 제일 가까운 쪽을 받는 애죠. 또는 앞에 부분에 나오는 전자를 one이라고 표현하고 뒤에 나오는 후자를 the other라고 표현을 하기도 해요. 그래서 얘네가 전부 다 전자와 후자라는 표현으로 쓰이는 애고요. 자, 그러면서 뒤쪽에 the former, 전자의 이 장점과 위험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뒤에 부분에 but, 그러나 there is much uncertainty라고 얘기를 했죠. There is, 있습니다. 뭐가? 많은 uncertainty, 불확실성이 있습니다. 어, 일단 앞에 부분에 이어지면서 the former, 전자는 뭐가 있대요? 장점과 위험사항이 있대요. 그럼 여기서 말하는 전자는 뭔데요? Globalization, 일단 세계화를 얘기하고 있는 거죠. 이 세계화는 장점도 있고 위험한 부분도 있대요. 그리고 그걸 전문가들은 알고 있대요. 그리고 there is much uncertainty, 많은 불확실성이 있대요. 뭐에 대하여? About how the latter. 그럼 여기서의 the latter는 기술 혁신을 말하는 거죠. 이 기술 혁신이 어떻게 will affect, 영향을 끼칠지에 대해서 전치사 about에 걸리면서 의주동 간접 의문문 쓰고 있는 거고요.
어떻게 후자가 영향을 끼칠지에 대해서. 뭐에? quality of life의 삶의 질에 그리고 social inequality, equality가 평등이라는 뜻이었고 inequality니까 불평등이라고 해석이 되겠죠. 그래서 사회적 불평등과 삶의 질에 어떻게 후자가 영향을 줄지에 대해 많은 불확실성이 있습니다. 어, 기술적인 혁신이래요. 근데 이 기술적인 혁신은 사회적인 불평등과 삶의 질에 많은 영향을 끼칠 수 있을 거래요. 근데 그거에 대해서 어떤 영향을 끼칠지는 아직 확실해, 불확실해? 불확실하다고요. 왜? 야, 첨단 기술이란 건 예를 들어서 뭐 뭐야, 별 세 개짜리 기업의 접히는 폰이라고 해봅시다. 그럼 별 세 개짜리 회사의 접히는 폰이라면 이건 최첨단 기술인 거죠. 근데 그게 돈이 뭐 한 천 원, 이천 원 하나요? 아니죠. 일, 이백 하죠. 그럼 이 일, 이백으로 인해서 경제적 여유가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의 차이가 생길 거 아니에요. 그럼 당연히 삶의 질과 뭐의 사회적 불평등에 어느 정도의 영향을 줄지 아무도 모른다는 거죠. 이해됩니까? 지금 여기에 나와 있는 기술 혁신과 관련돼서 왜 불평등과 삶의 질에 대한 얘기가 나오는지 이 부분을 봐놓으시면 좀 쉬워요, 지문이. 자, 그러면서 뒤쪽에 an important point, 중요한 점은 is that 이겁니다. 어이, 대놓고 중요한 점을 얘기해 준대요. Globalization, 세계화와 technological innovation, 이 기술적 혁신은 are not natural process, 자연적인 과정이 아닙니다. 어, 자연스러운 과정이 아니래요. 근데 어떤 자연스러운 과정? 명사 뒤에 that절 나오면 무조건 수식이라고요. Societies, 사회가 must either, either A or B를 쓴 거죠. 사회가 견뎌야만 하거나 혹은 stop, 멈춰야만 하는 그런 자연적인 과정이 아닙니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네요. 여기 부분이 조금 맥락상 어렵죠? 이 세계화와 기술 혁신이란 어떤 거래요? 사, 이 society, 사회가 견뎌야만 하거나 멈춰야만 하는 그런 자연적인 과정이 아니래요. 사회가 아무리 견디든 안 견디든, 사회가 멈추거나 멈추지 않건 이 세계화와 기술 혁신이란 무조건 일어날 수밖에 없는 일이라고요. 이해됩니까? 아, 우리가 야, 세계화가 일어나. 어 누가 갤럭시 폴드 막 이렇게 비싼 거 아이씨 삼 뭐 별 세 개짜리 기업에 뭐 이런 거를 쓴대. 그럼 그거를 내가 참고 견뎌. 그런다고 해서 기술 변화가 안 일어나는 건 아니죠. 내가 견디건 말건 기술 변화는 계속 발전하는 거죠. 그렇다고 내가 멈출 수도 없죠. 야, 야, 니네 이제 그런 거 그만 만들어. 야, 나 못 사니까 그만 만들었으면 좋겠어. 이런 말을 할 수 있어요, 없어요? 어, 없다고요. 그렇게 우리가 견디거나 멈출 수 있는 그런 자연적인 과정이 아니라고요. 이건 무조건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만들어지고 생겨날 수밖에 없는 거라고요.
이해됩니까? 아니, 그러면 여기서의 문제점은 뭐예요? 아니, 그럼 그때 뭐 위험한 상황, 장점은 당연히 좋은 거니까 괜찮고요. 이때 위험한 상황과 이 삶의 질 그리고 사회적 불평등에 대해서는 어떻게 해결을 할 거냐고요. 그냥 넘어갈 수 있는 내용이 아니라는 거죠. 자, 그러면서 뒤쪽 부분 이어지면서 quite contrary라고 얘기를 했죠. quite는 그냥 아주라는 의미의 부사고요. 아주 대조적으로 the particular ways, 특정한 방법들이래요. 그런데 어떤 특정한 방법들? In which, 콤마 없이 전치사 which는 그냥 무시하시면 되죠. Globalization and innovation, 세계화와 그리고 혁신이 unfold. 자, 이때 unfold는 요런 것 좀 잘 보셔야 돼요. 자, 이제 독해할 때 일, 이 등급을 가르는 독해라고들 합니다. 지금 이 문장에서 unfold와 can be가 나왔죠. 근데 우리 흔히 unfold는 펼치다라는 뜻의 타동사거든요. 그럼 타동사 뒤에 목적어가 있어야 되는데 목적어 없이 뒤에 동사 can이 나오죠. 그럼 이때 unfold는 맥락상 자동사가 되는 겁니다. 이해돼요? 문법 문제였다면 절대 이렇게 문제를 내지 않았을 거예요. 원래 이때 unfold는 타동사로서 펼치다예요. 원래 fold가 접다잖아요. 접다. 그런데 unfold를 쓰게 되면 접은 걸 펼치다라는 의미거든요. 그래서 원래는 타동사 펼치다인데 얘는 지금 in which를 썼으니까 문장이 완전해야 되죠. 전치사 which 뒤에는 완전한 문장을 써야 되잖아요. 그래서 주어로 globalization and innovation을 쓰고 뒤에 unfold를 자동사로 처리해버린 거라고요. 그러면 여기에서 문이 닫히면서 particular ways가 주어 그리고 뒤에 나오는 요 놈이 문장 전체의 동사로 묶이는 거라고요. 이해됩니까? 이 부분을 끊어낼 수 있어야 여러분들 해석력이 정확해지는 겁니다. 이해돼요? 문법 문제가 아닌 독해 문제에서는 자동사냐 타동사냐에 대한 구별을 너무 심각하게 두지 말라고요. 어, 타동사 같은데 목적어가 없이 잘렸어? 아, 그럼 자동사로 썼나 보구나. 이렇게 넘길 수가 있어야 됩니다. 이해돼요? 무슨 말인지? 자, 그러면 여기서도 특정한 방법이래요. 세계화와 혁신이 펼쳐지는 특정한 방법은 can be shaped라고 하면서 형성될 수 있습니다. 뭐에 의해서? By policies. 정책에 의해서 형성되어질 수 있습니다. 어라? 세계화와 혁신이 펼쳐지는 특정한 방법은 형성이 될 수 있대요. 뭐에 의해서? 정책에 의해서. 예를 들어서 야, 니네 혁신을 하는 건 좋아. 혁신을 해서 만드는 건 좋은데 절대로 십만 원 넘는 건 만들지 마. 혁신을 해. 마음껏 혁신을 하되 십만 원 이내로 만들어. 그럼 십만 원을 넘는 게 만들어져요? 안 만들어져요? 안 만들어지겠죠. 그럼 최대한 사회적 불평등이 퍼지겠어? 안 퍼지겠어? 어, 어느 정도는 퍼지겠지만 퍼지는 정도를 확 줄일 수 있겠죠. 이해됩니까? 그러니까 이런 기술 혁신이나 세계화의 문제점은 뭘로 막을 수 있는 거라고요? 정책으로 막을 수 있는 거라고요.
이해됩니까? 자, 그러면서 뒷부분에 and 그리고 아, 또 이해 못했을까봐 여기서 대놓고 주제문 시간을 던져주네요. 중요하대요. 뭐가? To steer. 어, 우리 steer 앞에서도 나왔었죠? 원래 steer wheel이 운전대라는 뜻이었었고 steer conversation 기억나요? You can steer conversation 이라고 하면서 야, 이 탁자 얼마 줬어가 아니라 야, 이 탁자 정말 멋있다. 그러면 상대방이 이렇게 이렇게 얘기할 것이다. 그 지문 기억납니까? 기억나죠? 그때 steer가 무슨 뜻이었어요? 이 대화를 조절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하는 글이었죠. 우리 steer는 조절하다, 조종하다라는 뜻이었었고요. 그래서 steer wheel이 운전대잖아요. <clears throat> 자, it is important. 중요합니다. 뭐가? To steer them. 그것들을 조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In the direction. 방향으로. 뭐의 방향으로? Of social inclusion. Inclusion은 포용이죠. 포용. 뭐 포용 괜히 어렵게 좀 그냥 포함이라고 합시다. 사회적 포함의 방향으로 그것들을 조종하는 것이 중요한 겁니다. 그러니까 정책을 아예 만들어서 사회적인 포용을 할 수 있도록 세계화와 경, 세계화와 기술 혁신을 이끌어가면 되는 거라고요. 그럼 불평등을 최대한 없앨 수 있다고요. 됐습니까? 하고 싶은 말 딱 다 나온 거네요. Therefore 그러면서 또 얘기해 주죠. 그러므로 not only 어 not only가 딱 문장 맨 앞에 나왔네요. 그럼 당연히 문장에 뭐 일어나고요? 도치 일어날 거고요. 만약 not only 문장을 해석 잘 못했으면 괜찮아요. Not only 문장은 해석을 못하더라도 but also 문장은 무조건 해석을 하셔야 됩니다. But also가 중요한 거니까. 그래서 not only should we make sure to make sure to 부정사죠. 반드시 뭐뭐 하다라는 뜻이었고요. 그래서 not only should we make sure to support, 우리가 반드시 지지해야만 할 뿐만 아니라 누구를? Those 사람들을. 어떤 사람들? Who lose. 여기서 이 lose는 상실하다. 상실하는 사람들. 뭐로부터? From the globalized economy, 세계화되어진 경제로부터 and technological disruption. Disruption이라고 하면 혼란 또는 뭐 방해라는 뜻이었죠. 그래서 세계화된 경제와 그리고 기술적인 혼란으로부터 상실을 하게 되는 사람들을 반드시 지지해 주어야만 합니다. 또는 반드시 지원해 줘야만 합니다. 이렇게 연결되는 거죠. 여기서 맥락상 지지보다는 지원하다의 개념이 낫겠네요. 뭔가를 잃는 사람들이니까. And 그리고 ease, 자, ease는 용이하게 하다라는 뜻이었죠. 용이하게 하다, 쉽게 하다라는 뜻이었고요. 그리고 반드시 쉽게 해줘야 합니다. 앞에 부분에 make sure to 부정사에 걸리면서 make sure to ease가 병렬 구조로 묶이는 거예요. to까지는 중복되니까 동사 원형만 쓴 거고요. 그리고 용이하게 해줘야만 합니다. Their adaptation, 그들의 적응을.
And 그리고 transition, transition은 이동 또는 이행이라는 뜻이었죠. 그래서 그들의 적응과 이동을 쉽게 해줘야 합니다. 어디로의 이동? To the new opportunity, 새로운 기회로의 이동. 어떤 새로운 기회? Offered by these developments, 이런 발전들에 의해 제공되어지는 새로운 기회. 그리고 이제 여기서 집중을 딱 해야 되는 거죠. 여기가 앞에 not only 부분이고 이제 but also 부분 얘기하는 거네요. But we can work, 우리는 일할 수 있습니다. To make the changes themselves, 변화들 그 자체가 occur, 일어나도록 일을 할 수 있습니다. 이때 make는 사역동사 make죠. make 쓰고 목적어 쓰고 목적격 보어로 동사 원형 occur 쓰고 있는 거예요. 당연히 occur는 일어나다, 발생하다 자동사라 때려 죽여도 피피형 못 쓰고요. 그래서 occur in a way 방식으로 일어나도록 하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방식으로? That generates less loss, 더 적은 손실을 발생시키는, generate는 발생시키다. 그리고 뒷부분에 more gain for all, 모두를 위한 더 많은 이득을 발생시키는 방법으로 일어나도록 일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죠. 됐습니까? 그럼 결국 이 글에서 필자가 주장하는 말은 세계화와 기술 혁신이 사회적 포용을 이끄는 방향으로 정책을 시행해야 된다. 이건 대놓고 일 번 그대로네요. 됐습니까? 정답들은 다 찾으셨죠? 그래서 이 지문은 딴 것보다 빈칸 추론으로 나오는 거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빈칸 추론으로 요거 여기 딱 좋아요. Steer them in the direction of social inclusion. 길이도 딱 좋고요. 여기 형광펜 한번 쫙 칠해놓으시고 여기 부분 빈칸 추론 확인 한번 해놓으세요. 오케이, 뭐 제일 마지막 부분 빈칸은 너무 쉬워요. 네, 요렇게 정리해 놓겠습니다. 십 분 휴식하고 다시 할게요. 네, 쉬었다 봅시다.
어, 네. 잠깐만 돌아왔어.